소녀상 보면은 머리를 보시게 되면은 머리가 굉장히 거칠어요. 거친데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옛날부터 부모님이 물려주신 이 몸이나 머리카락조차도 함부로 하지 않았다고 해요. 근데 저렇게 거칠게 잘려진 거는 부모로부터 강제적으로 떨어졌다거나 고향으로부터 떨어졌다는 그런 의미를 상징을 하고요. 어깨에 새 보이시나요? 네, 새 보이죠.
네.
새는 자유와 평화를 상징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그러니까 하늘과 사람과 연결해준다라는 이런 뜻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자유와 평화를 상징하는 거고, 두 주먹 불끈 쥐고 있는 거 있죠. 아직도 나는 일본을 용서하지 못한다. 네, 이 문제를 꼭 해결해야 된다라는 굳은 의지가 있는 거고요. 발에 지금 덧신을 시켜놨는데 잘 보면 발이 뒤꿈치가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그리고 맨발입니다. 맨발은 뭐냐면요, 고향을 떠나왔다는 그런 뜻이 있고요. 고향을 강제적으로 떠나왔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 뒤에 맨발이 뒤꿈치가 올려져 있는 거는 우리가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이 위안부 이런 사건을 사회적인 편견과 정부로부터의 어떤 보호받지 못한 그런 불안함, 그런 것들이 발뒤꿈치를 딱 대지 못하고 약간 떠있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더 슬픈 게 있어요. 여기에 있는 우리 남측의 소녀상 뒤에 보면 그림자가 할머니예요. 그거는 돌아가신 위안부 할머니들을 상징을 한답니다. 네, 지금 여기 앞에는 소녀상이잖아요. 이 소녀상 뒤에 그림자는 할머니를 상징해요. 할머니 그림자예요. 그리고 할머니 그림자 뒤에 보면은 하얀색 있죠.
음.
그건 나비입니다. 나비는 다시 환생을 또 뜻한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돌아가신 할머니들이 다시 환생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소녀상을 만들었다고 해요. 한번 직접 뒤에 들어가셔서 보셔도 됩니다. 뒤에 그림자가 할머니.
나비.
아, 여기가 진짜 나비가 있네.
나비 모양 있어요. 그림자.
어.
나비 모양.
음.
그림자를 해놨네. 할머니하고 나비.
음.
막